카페 사장님은 제육 어느 부위를 해서 먹는 거 제일 좋아하세요? <laughs> 야, 너 진짜 그렇게 고급으로 갈래? 아, 어쨌든 돼지고기 하면은 가장 이 부분이 먼저 떠오릅니다. 바로 삼겹살입니다. 이 삼겹살도 제육을 둘러싸고 있는 컷이 진짜 중요해요. 얇게 썰어서 우선은 대패로 가느냐, 조금 도톰하게 쓸어서 그냥 일반 구이용을 쓰느냐, 껍데기를 벗기지 않고 오겹으로 가느냐. 목살로 넘어가 봅시다. 얇게 써는 대패 목살도 있을 거고 일반 구이용 정도 두께 되는 거 있을 거고, 목살 같은 경우에는 깍두컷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습니다. 원래는 요거 갖다가 김치찌개 끓여 먹으라고 해서 조금 김치찌개용 고기 중에 살짝 비싸게 파는 게 목살 깍둑 썬 거 파는데, 이걸로 해서 제육을 다다다다다 센 불에다가 볶아 먹은 것도 진짜 맛있거든요. 등심이랑 안심 쪽은 지방 부분도 없고, 그리고 얘는 그냥 우리는 돈가스에 양보해 주자. 그 다음으로 갈 수 있는 거는 이제 전지 아니면은 후지 쪽으로 넘어가죠. 실은 뭐 얘네들은 어떻게 썰어서 가느냐 이런 것들이 중요하기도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전지는 미박이냐 아니면은 껍데기가 있는 것이냐. 후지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후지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거는 기름 쪽이 붙어 있느냐 아니면은 없느냐 차이가 훨씬 더 크다라는 거.